자, 반갑습니다. 최 대표입니다. 오늘은 코인사스의 수강생 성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수익을 내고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희 수강생들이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자, 그래서 따라만 하면 무조건 성과는 난다라는 제목으로 붙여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 오백만 원 정도의 성과를 낸 수강생의 오늘 카톡 인증샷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보시면요. 자, 여기 삼천삼백 달러가 있을 겁니다. 자, 삼천삼백 달러 계산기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일 손익입니다. 자, 일 손익이고요. 삼천삼백팔십구 곱하기 천삼백오십 하면 네, 사백오십칠만 원 하루 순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천백칠십팔 달러 하면 얼마일까요? 자, 오천백칠십팔 달러 곱하기 천삼백오십 원 하면은 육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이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 숏에 넣었는데 시장이 이렇게 가다가 변곡점을 저희가 정확하게 저희만의 코스, 코인사스 시스템으로 찾아가지고 하락 흐름을 정확히 감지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아, 이거 위험하지 않나요? 네, 위험하지 않습니다. 위험하지 않고요. 저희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굉장히 보수적으로 갑니다. 네, 그런데도 기회를 만나면 이렇게 꽤 큰 성과도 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지금 이게 육백구십구만 원이죠. 네, 그런데 뭐 평소에는 이 정도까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평소에는 육십구만 원 정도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육십구만 원 정도. 그리고 어떤 날은 뭐 한 삼십만 원, 어떤 날은 오십만 원, 네, 평균적으로 요렇게 가다 보면은 한 달에 한 천오백, 네, 잘 될 때는 천오백, 좀 보수적으로는 저희가 천만 원 정도를 가이드로 잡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무리하지 않는, 네, 투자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인증샷은요. 네, 아, 이분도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입니다. 최근에 들어오셔가지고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데, 네, 사백오십 달러죠. 네, 사백오십 달러. 사백오십 달러는 얼마일까요? 사백오십 곱하기 천삼백오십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하루 육십만 원이죠. 네, 하루 육십만 원. 요 정도를 딱 평균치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쉬는 날도 있고 하다 보면 한 달에 한 월에, 어, 천만 원 정도가 맞춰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비트가 너무 올랐고 금리 인하 이슈로 상승장이 될 수 있다고도 하는데, 이 수강생 같은 경우는 이런 매크로한 시황적인 부분도 굉장히 열심히 하는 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네, 굉장히 마이크로, 즉, 어, 전체적인 흐름, 오른다 내린다, 이 흐름을 굉장히 보수적으로 제가 잡고 있는데 이분은 더 보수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수익은 아까보다는 조금 낮지만 이분은 잃을 위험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돈을 번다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잃지 않는 매매를 해야 됩니다. 잃는 매매를 했다가는 네, 뭐 백, 이백으로 시작했다가 육백이 되고 천이 돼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결국에는 레버리지 관리 잘못하고요, 손익비 관리 잘못해가지고 결국에는 영원 됩니다. 이걸 뭐라고 합니까? 시장에서 아웃됐다고 합니다. 저희 시장에서 아웃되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저희는 무조건 보수적인 관점에서 자금 관리, 네, 두 번째로는 손익비, 네, 세 번째로는 전체적인 큰 흐름만 가져간다는 거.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어, 수강생들의 사례를 봤습니다. 네, 코인사스 같은 경우는 노력이 필요 없습니다. 잘못된 노력해봐야 어차피 더 고생하고 집 날리고 전재산 날리고 패가 망신합니다. 네, 두 번째, 게을러도 됩니다. 하루 일, 이 회 거래도 할까 말까 하기 때문에 극소량 거래로 수수료와 slippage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긴 호흡으로 여유로운 흐름을 가능케 합니다. 세 번째, 리스크 없고요. 이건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네, 그리고 절대적인 신호매매, 어, buy, 어, 사라고 하면 사고 셀, 팔아라고 하면 팔고 따라만 됩니다. 혼자서 어차피 아무리 해봐야 뭐 그렇게 됐으면 하십시오. 근데 안 되면은 이제는 다시 원점부터 생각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어, 오늘은 저희 코인사스 수강생들의 성과를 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코인 최 대표였습니다.